4번님.
왜 갈아입어요? 님 왜 갈아입어? 빨리 그거 시즌 11 그거.
4번님. 네, 어떻게 거래했어요? 저는 4번님 한 번도 안 만났고.
아! 3번님 저 옷 바꿔주세요, 3번님. 제발. 바꿔주세요, 제발. 아!
어디서 달라고 한 거예요, 자꾸.
3번님, 제발요. 아니, 옷이요.
뭐를요? 옷이 왜 바꿔줘요?
내가
아, 이번님 괜찮아요.
네, 잠깐만. 내가 안 깔 테니까 한번 줘봐.
전판에 팀플레이 좋아가지고.
안 깔 테니까 줘봐. 까면은 내가,
크라운이시던데? 존버해서 크라운 가신 거여가지고.
저는 다이아, 전 다이아, 전 다이아.
저는 이분이랑 하면 잘 되더라고요.
아니, 줘봐.
크라운이랑 그렇게 하면 잘 되던데.
내가. 나오는,
빡김 가자.
아니, 나오는,
바보님, 궁금한 게 있는데, 제 다 아이디는 어떻게 하라고, 그리고 어떻게
나올 것 같아. 아, 계속 나와.
앞에 저기 있다.
친추하셨나요?
아비 저기 있다. 해줘. 해줘.
살려달라고.
지금
<laughs>
구속이야. 깠어?
했는데 왜? 아, 잠깐만.
아직 안 깠어.
이게 제
아직 안 깠어. 왜?
우와, 살려주세요.
아, 레온. 아, 레온 아니면 제발. 맥스.
앞에 적이 있어.
이쪽. 나이스. 나이스.
먹은 자신.
아직도 Y자 구하겠습니다.
알려줘요.
난 이쪽 약해.
앞에 적이 있어.
내가 해줄게.
앞에 적이 있어.
엄마? 저 좀. 안 나왔어. 아, 님들아, 제발. 내 수류탄 가요. 알 줄 알았어. 아, 힘들어, 저 좀. 왜 살려? 아니, 살리라는 게 아니. 저 갈게요. 저 저기 갈게요.
나이스? 까꿍이.
앞에 적 있다.
확인. 내 때문에 컷.
날까?
Nice, nice.
세이까지. 와우, thank you.
고추장
님들아, 저 좀. 님들 저 좀.
봐.
제 쪽에 사운드.
으아, 살려주세요.
아니, 살려달라고 했잖아요. 그니까.
님이 혼자 다녔잖아요.
제발요. 아니,
님이 혼자 다니지 말던가요.
혼자 다녔다고 왜 지랄이에요?
예.
혼자 다니면 안 돼요.
지랄이면 신고나 먹으세요. 나가세요.
제가 혼자 달라 말했잖아요.
나가시든가 아니면 추방 당하시든가. 둘 중에 하나 하세요.
씨발로,
네, 신고 먹여드릴게요.
응, 아니, 씨발로, 응, 누구마, 응, 무슨 새끼, 누구마, 응, 너 거지 새끼, 응, 아, 응, 누구마, 바까, 너 바쁜 엄마가 어떻게, 응, 거지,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응, 누구마,
님은 따로 다니니까 혼자 조용히
앞에 저기 있다.
누구마, 새끼, 응, 아니야, 응, 누구마, 씹새끼, 응, 누구마, 씹새끼, 응, 누구마, 살인마,
있어. 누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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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마.
아니야, 응, 너가 그렇게 교육시켰어.
응, 중심, 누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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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마.
그냥, 응, 누구마, 응, 병신새끼.
응, 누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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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누구마. 응. 혼자 이어본 지랄 안 해.
앞에 저기 있다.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2번님부터. 2번님은
으아, 살려주세요.
상대도 안 밀고 있다.
으아, 살려주세요. 으아, 살려주세요.
어? 2번님 살려주세요. 빨리 살려! 2번님! 외국인 니는 병신 새끼야. 니는 병신 새끼야. 야. 마, 니 친구 잘 먹어.
마, 네 친구 잘 먹어. 니가 알아? 야, 병신 새끼야, 니는 또라이 새끼구나.